예, 지난 시간에 이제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상고를 했어요. 어, 유월절 출애굽이 어, 유월절로 말미암아 이제 출애굽이 이루어지는데, 우리 영적인 이스라엘에게 어, 온전한 출애굽이 무엇이냐? 그리고는 어, 그 온전한 출애굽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영적인 출애굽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 영적 출애굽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제 지금 출애굽기 이 십이 장에서 말씀하신 이와 같은 것이 이제 우리에게 어떻게 하여 영적인 출애굽을 온전히 이루는 것인가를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일 날, 어, 이제 이달 십사 일에 그 어린 양을 잡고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고기를 불에 구워 먹으라. 그 밤에 그 어린 양을 불에 구워 먹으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불로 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된다 입니다. 율법도 그러한 것이죠. 어, 그렇게 되어질 때 그것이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무교병과 무교병은 이미 이제 상고한 것이고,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쓴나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항상 죄인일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자각하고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음, 그리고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그와 같이 내 배에서 쓰자, 쓰리라 하신 그와 같은 과정들이 있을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고, 날로 먹지 말라라는 것은 문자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유월절 양을 통해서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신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이와 같이 되시고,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먹어야 되는가, 영적인 이스라엘에게 참된 양식인 유월절 양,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먹어야 될 것인가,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날로 먹지 말고 물에 삶아 먹지 말고라는 것은 이제 사람의 지식, 사람의 사상, 어, 세상의 윤리나 뭐 도덕, 철학, 뭐 이와 같은 것과 함께 섞어서 먹거나 그런 것에 삶아서 먹어서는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음, 그리고서는 이제 뭐 머리와 정강이 같은 것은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참된 양식이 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남은 것은 다 불로 불태워버리라. 음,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아, 그러니까 한 날은 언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어, 저녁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음, 창세기 일 장을 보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그러니까 저녁부터 시작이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저녁 때 유월절 양을 잡아서 먹되 아침이 되면은 남겨두지 말고 아침까지, 아침에 대해서 남은 것이 있다면 다 불태워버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서 이제 유월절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제 일곱 절기가 시작이 되어지는 건데, 그와 같은 유월절이라는 것은 결국은 뭘 말하는 거 아니? 율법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율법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고, 아침이 된다라는 것은 해가 떠오르는 것이고, 그것은 주님이 초림을 하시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 그리고 나서는 복음이 시작되어짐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유월절이 율법을 대표하는 이제 절기가 이제 시작이 되어진 것과 마찬가지로, 그와 같이 아침이 된다라는 것은 해가 떠오르는 주님이 초림하시는 이제 복음의 시대가 시작되어짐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율법은 그림자다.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죠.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것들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것은 어둠 가운데 비춰지는 빛과 같은 거예요. 달빛과 같은 것이죠. 어둠 가운데 마귀의 사망의 권세, 죄의 권세 아래 살고 있으면서 무엇가 죄인지를 깨닫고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어둠의 빛이다 이겁니다. 어둠의 빛이 율법이죠. 그러면 아침이 됐다라는 것은 주님께서 초림을 하셨고 그리스도 위에서 십자가 위에서 희생이 되심으로 참으로 속죄의 구원을 이루신 그 복음을 믿는 거예요. 율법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의 한 의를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죠. 그것이 복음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둠 가운데 어린 양을 잡아먹는다, 그 고기를 먹는다라는 것은 율법을 의미하는 것이고, 아침이 됐다라는 것은 그 율법, 그림자였던 율법의 실상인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제는 온전한 구원을 이루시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는 복음을 받아들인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율법을 다 불살라 버려야 되는 거예요. 아침까지 남은 것은, 그것이 다 소화돼서 먹질 못했다는 것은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양식, 즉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몽학 선생이 되어져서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말씀을 이제 다 먹은, 제대로 먹은 자는 그렇게 되어졌는데, 그렇게 먹지 못하고 남은 것이 있다라는 것은 그것은 복음 안에서 다 불살라 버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불로 그것을 다 태워버려야 된다. 이게 율법이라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의 법이요 살리는 영의 법인 것이지 정죄하여 죽이는 그와 같은 법이 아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되어졌는데 이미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있는데 율법 아래 저촉을 받고 있으면 그것은 온전한 복음 아래 사는 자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이 되어져서 남아있는 그 양의 고기는 다 불살라버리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침이 되어져서 그리스도 안에서 율법 아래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여전히 살고 있으면 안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고, 어, 그것은 이제 어, 참빛이 비추어졌으니까 어, 그와 같은 어둠을 비추던 빛이 이제 전부 다 아, 이제, 어, 이제 사라져야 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의 불 안에서 율법이 이제 다 바뀌어져야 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율법이 복음 안에서 완전히 생명의 법이요 살리는 법으로 바뀌어져 있는가? 그렇지 못한 거예요. 오늘날 여전히 죄 지으면 지옥이다, 뭐 회개치 아니하면 지옥이다 등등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아주 복음 안에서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역사가 오늘날도 여전히 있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는 뭐 죄 지으면 지옥이다, 뭐 회개치 아니하면은 죽기 전에 회개 아니하면 뭐 어, 천국 가지 못한다, 뭐 그래갖고 무슨 사 단계 회개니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회개의 의를 강조하는 이와 같은 일들이 오늘날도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것은 아직 어, 이 어, 아침에 그 불로 남은 것을 다 소화하지 못한 거예요. 율법을 제대로 먹지도 못했을 뿐더러 어, 율법의 그 잔재가 남아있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불로, 사랑의 불로 소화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그런 영, 영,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음, 그래서 그렇게 율법 아래 다시 사는 자들은, 그런 것은 갈라디아서 오 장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니? 갈라디아서 오 장 이 절 이하에 보면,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예수 안에서 다시 할례 의식을 취하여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그런다면 그것은 아직 이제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 이거예요. 내가 할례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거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예수 안에서 다시 율법으로 회귀하려는 자는 그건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구원의 은혜가 다 끊어진 자가 되어지고 은혜에서 벗어난 자가 되어진다. 율법 전체를 행하여야 할 의무가 있다 이겁니다. 아침이 되어져서는 남은 것은 다 불살라 버려야 돼요. 소화하라. 이제 그것이 그러한 뜻이에요. 십일 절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뭐를? 유월절 양을. 근데 유월절 양이라는 것은 그림자고 실상은 뭐예요? 그리스도고, 그리스도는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니까 말씀을 먹을 때, 참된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 우리가 어떻게 먹어야 되느냐? 허리에 띠를 띠고 먹으라 이거예요. 허리에 띠를 띠고 먹으라면 그럼 실제로 뭐 허리에다가 그냥 띠를 띠라는 얘기냐? 그런 것은 아니죠. 그렇게 해석을 한다면 이것은 이제 문자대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날로 먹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을 보면 음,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 보면은 어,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그렇게 진리의 말씀으로 먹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유월절이라는 것이 온전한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우리가 출애굽하는 거예요. 유월절로 말미암아 출애굽하는 거예요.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 그것이 참된 진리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영적인 출애굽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죽은 자가 되어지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새 생명으로 하늘에 속한 자로 사는 것이, 그것이 영적인 출애굽이 이루어진 것이고 영적으로 유월절 양을 먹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지면은 장차 환난 날을 통해 가지고 실제로 온전한 출애굽을 시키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다 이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는 우리가 세상인에게 관계할 것이 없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다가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시는 거예요. 연단하시는 것이죠. 물 없는 곳으로, 때로는 험악한 길로, 또는 그냥, 그냥 만나만 광야에서 먹이셔서, 음, 참으로 육에 속한 자들은 뭐 육신이 헛헛해가지고 정욕이 다, 정욕이 다 쇠하여져가지고 어, 뭐 그렇다 불평할 정도로 그러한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말씀만 먹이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여져서 길러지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합당한 자가 되어지면 그때 요단강을 딱 건너가게 하신다 이겁니다. 음, 실제로 영적으로 온전한 출애굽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이죠. 이제 그것을 위해서 이제 적그리스도의 환난을 오늘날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런 다음에 허리에 띠를 띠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먹으라? 발에 신을 신고 먹으라 하는 거예요. 그 발의 신이라는 것은 에베소서 육 장 십오 절을 보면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평안의 복음으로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와 같은 광야 길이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때로는 물 없는 곳으로 험악한 곳으로 이렇게 인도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 평안을 가지라 이겁니다. 왜? 그것이 전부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가나안 땅에서 합당한 기업으로, 기업을 얻기에 합당한 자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다 이겁니다. 하늘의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미 그것을 다 예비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어, 너희에게 이것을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와 같이 광야길을 걷는 것과 똑같다 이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어, 그 아모리 왕 시혼이 대적할 이유 없이 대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곧게 어, 대로로만 지나가서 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으로 갈 것인데 그냥 대로로만 지나겠다는데 시혼이 어떻게 그냥 군대를 끌고서 굳이 대적을 하고 어, 그렇게 막 방해하고 훼방하고 대적하는 역사도 있다 이겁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예비한 것이다 이겁니다.
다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것이 떡으로 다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평강을 가지라 이겁니다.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 그것이 기업이, 기업을 얻기에 합당한 자로 길러가시는 그와 같은 역사인 것을 깨닫고, 장성한 역사로, 장성한 자로 세우시는 역사인 것을 깨닫고 평안하라, 평강을 누리라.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먹으라는 거예요. 손에 지팡이를 잡았다라는 것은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을 자, 즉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존재로서 쓰임받을 자로서 사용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사 절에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가 되어져야 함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손에 지팡이를 잡고 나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하나님의 뜻을 쫓아 믿음으로 살아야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유월절 양을 급히 먹으라. 아주 서둘러서 즉각 즉각 주시는 것을 아주 빨리 먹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유월절 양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 특히 마지막 때 먹는 데 있어서 유유자적하며 세상 구경도 더러더러 해가면서 이렇게 먹을 여유를 부릴 수가 없다 이겁니다. 왜? 어, 그리스도의 신부 어린 양의 아내로 세워지기까지는 그 표대를 향하여 우리가 일생을 아주 경주하듯 달려가도 과연 내가 그 자리에 확고히 섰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아주 부단히 그냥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부단히 경주하듯 달려가야만 그와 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표대에 이른다고 확신하기도 어렵다 이거예요. 달려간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아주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때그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급히 먹고, 그리고 아, 세상에 속한 것, 땅에 붙어있는 것들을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 베어버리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어가야 한다 이겁니다. 음. 우리는 이미 이제 뭐 우리에게 주신 뜻이 무엇인지, 우리를 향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고 있죠. 뭐 첫째 부활의 영광이다. 아, 환난을 통해서 이루실 것이다. 그것도 뭐 믿음으로 받았다. 그러니까 이제 그때 가서 그와 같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리라고 느긋하게 생각해서는 아니 된다 이겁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아주 그냥 요단강을 건너가야 하는 그와 같은 과정들을 우리가 다 겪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어, 가나안 땅에 이를 수가 있는 것이니까. 그러니 그와 같은 과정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여러 가지의 연단의 과정, 쇠풀무로 하나님께서 불순물 찌꺼기들을 빼내시는 그와 같은 과정들이 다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때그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급히 먹어서 어, 그와 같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와 같은 자리에 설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그러므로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과 짐승을 물어나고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유월절 밤에 이와 같은 일을 실제로 이루시고 혈통적 이스라엘은 그것을 눈으로 목도한 거예요. 그러면 영적인 이스라엘인 우리들에게는 그때를 영적으로 보아야 될 것이고, 유월절을 이루시는 밤은 앞으로 장차 적그리스도의 환난이요 그런 어둠의 때, 흑암의 때에 이와 같은 일들이 있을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때 애굽에 속한 자들은 애굽에 속한 자들은 장자의 복이 완전히 다 끊어지는 자가 되어짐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한 짐승의 처음 난 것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멸하신다라는 것은, 그것은 그들이 그와 같이 애굽에 속한 신앙, 땅에 속한 신앙으로서는 이제 다시 회개할 기회조차 하나님께서 주시지 아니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앞서서 우리가 다 상고했던 바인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와 같이 유월절 양으로서 이루어 가시는 구원을 깨닫지 못하고 애굽에 속한 신앙이 되어졌으면 그와 같이 멸망하게 되어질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에게 벌을 내리리라. 애굽의 모든 신에게 벌을 내리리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제 이후에, 이후의 과정들을 보면은 애굽의 신들에게 벌을 내렸다라는 그와 같은 증거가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반드시 애굽의 신들에게 벌을 내리실 거예요. 어, 그런데 우리가 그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있지 못할 뿐인 것이죠. 고린도전서 팔 장 오 절을 보면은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칭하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이거예요. 하나님만이 창조주요 절대자요 주권자가 되시는 거예요. 천지와 만물의 주재가 되시지 그 외 다른 신이라는 존재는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신이라고 칭하는 자들이 있어서 그들에게는 그것이 신으로 역사하는 거예요. 그들에게만. 그렇게 귀신을 섬기는 자들에게는 그 귀신이 신이 되어져서 그에게는 역사를 하지만은 우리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한낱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피조물에 불과한 거예요. 사탄이나 마귀나 다른 타락한 천사들로서 귀신들로 역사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그와 같은 존재이지 신적인 존재가 아닌 거예요. 그러나 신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어서 많은 신이 있다라는 것은 그들에게는 신으로 역사한다 이런 뜻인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귀신들에게, 마귀에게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는가? 벌을 내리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벌을 내리셨는가? 어, 그 마귀에게 벌을 내리신 장면이 지금 그 이후로 출애굽기를 통해서 나온 것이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분명히 하셨는데, 그런데 성경에는 나타나지 아니하시니 그럼 하나님이 시공하셨나요? 그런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런 애굽의 신들에게 벌을 내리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말씀하시는 애굽의 신들이라는 것이 뭘 말하는가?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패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였거든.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말씀을 인용하신 것인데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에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다 신들과 같은 존재다 이겁니다. 그러면 거꾸로 마귀의 미혹의 말, 혼잡된 말을 받고 마귀의 말을 쫓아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자들은 아울러서 그는 뭘 말하는 거예요? 그것도 신인 신인데 그건 귀신이요 마귀에 속한 악한 영들에게 속한 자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징벌하신 거예요. 장자들을 다 치고 초태생들을 다 쳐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가 하니 십이 장 삼십삼 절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모두가 다 죽은 자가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징벌을 내리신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애굽의 신들 위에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라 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하신 것이죠. 십삼 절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고센 땅은 아, 하나님께서 이제 우슬초에다가 어린 양의 피를 갖다가 문 좌우 이제 설주와 인방에 바르게 하셔가지고 다 사망의 권세가 넘어갔어요. 그래서 그 애굽 고센 땅에는 아무도 죽지 않았어요. 장자나 첫 새끼나 초태생이나 아무것도 죽지 아니하고 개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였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반면에 애굽 땅은 어떻게 했어요? 애굽 땅은 장자로부터 시작해서 바로왕의 장자로부터 맷돌을 가는 여종의 장자까지 또는 그 짐승의 첫 태생들이 다 죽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곡하지 아니하는 집이 없게 되어진 것이죠. 그리고 애굽 땅은 다 진멸됐어요. 이제 그것이 아 이제 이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한다. 그런데 그 유월절 양이라는 것은 오늘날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어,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는 전부 다 그리스도를 믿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지면은 이와 같은 재앙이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멸망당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을 뭐라고 했어요? 그 피를 바른 자는, 그 피를 바른 집은, 집은 피를 보게 되어지면 재앙이 내리지 않아서 멸하지 아니한다. 멸망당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이 멸망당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멸망당하지 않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이 멸망당하는 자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두운 데 쫓겨나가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성경에 분명히 기록을 하고 계시고요. 그러면 그렇게 멸망당하는 자는 뭐냐? 유월절 양이라는 것은 결국은 그림자요, 실상은 뭐예요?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가 실상인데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럼 멸망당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그 피를 지금 그들은 실제 문 인방과 문, 인방과 문 설주에 발랐지만 오늘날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잖아요. 그 피를 믿고 속죄 구원받았음을 모든 교회들이 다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멸망당하지 않아야 되는데, 그런데 성경은 그들을 멸망당하는 자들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건 뭐냐 이거예요. 그것은 유월절 양의 피의 근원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유월절 양의 피의 근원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속하실 뜻을 이미 정하셨어요. 어, 이 아담이 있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지으시기도 이전에 이미 구속하실 뜻을 정하시고 아담이 범죄하자 멜기세덱으로 말미암아 가죽옷을 지어 입혀서 그가 산자가 되게 하셨어요. 그러면 아담만 산 것이 아니라 아담의 허리 속에 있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때 다 죽었다가 아담으로 말미암아 아담의 허리에 있던 자들은 그때 산 자가 된 거예요. 뭐가 산 거예요? 영이 살았다 이겁니다. 영이 산 자가 된 거예요. 이 영이 살았다라는 것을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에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육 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러니 그리스도는 하늘 위에서의 성자 하나님의 직분을 말씀하시는 건데, 그것은 곧 영원한 하나님의 제사장이신 멜기세덱으로 말미암아 이루신 구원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고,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그대로 희생이 되신 거예요. 어린 양으로서 희생되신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하늘에 앉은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의 영이 이미 앉은 자가 된 거예요. 우리의 영이 이미 구원받은 자가 됐어요. 그러니 그것을 깨닫고 있는 자는, 즉 어린 양, 어린 양으로 말미암아 유월절로 이루신 구원의 그 피의 근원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어 있는지를 깨닫게 되어진 자는 하늘에 속한 자가 되어지고 하늘 위에서 이루시는 구원의 세계가 하나님으로부터 보여지게 되시는 하는 거예요. 산자가 되어졌으니까, 영이 이미 하늘에 앉힌 바가 되어졌으니까, 그러니까 하늘에서 이루시는 구원의 세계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셔가지고 길러 가신다 이겁니다. 그들은 아무도 멸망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깨닫지 못한 자는 이 땅에서 육으로 사는 자가 되어지는 것이고 애굽에 속한 자가 되는 것이고, 그들은 어떻게 돼? 전부 다 진멸함을 받게 되어진다. 모두가 다 죽은 자가 된다. 이 뜻인 겁니다. 음.
다시 설명 안 드려도 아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피를 바른 자는 멸하지 아니한다, 재앙이 임하지 아니한다 했는데 그 피의 실상은 그리스도요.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이 그러면 멸망당하지 아니해야 되는데 멸망당하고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그렇잖아요? 어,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여 주여 부르는 자마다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 아, 예수님이 나는 너희를 도무지 모르겠다 내치는 자들이 분명히 있다. 성경에 말씀하고 있어요. 노아의 때와 같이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겨우 구원받은 자가 노아의 식구 여덟 명과 같이 된다. 인자 가운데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그들이 멸망당하는데 그럼 왜 그들은 멸망당하는가? 그들은 고센 땅에 속한 자가 아니에요. 그렇게 애초부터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원의 역사를 깨닫고 산 자가 되어져 있지 않다 이겁니다. 그들은 애굽에 속한 자다 이거예요. 왜? 육에 속한 자다 이거예요. 그래서 육에 속한 신앙이기 때문에 그들은 멸망당하는 거예요. 고센 땅에 있는 자가 아닌 거예요. 이 말씀이 어려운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을 그냥 문자대로만 보게 되어지면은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전부 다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세상만 멸망당해야 되는 거예요. 일반적인 교회에서 말하는 그것과 똑같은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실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멸망당한다는 것이 성경에서 누누이 강조하고 계시고, 그러므로 이전에 기록된 것이 너희에게 너에게 다 교훈이다, 너희들에게 거울이다, 이게 거울이다, 나를 비춰주는 거예요. 어, 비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처럼 멸망당할 수도 있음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멸하지 재앙이 너희에게 내리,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 하신 말씀은 그럼 누구를 말하는 거냐? 이것은 고센 땅에 속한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고센 땅에 속한 자, 영적으로 고센 땅에 속한 자를 말하는 것이고, 그것은 유월절 양의 피의 근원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어 있는지를 깨닫고 있는 자여야 산자가 되어지고 하늘에 속한 자가 되어지고, 그들은 하늘에 속한 자로서 믿음으로 열매 맺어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열매 맺은 자들은 하나도 멸하지 아니한다. 그들에게는 재앙이 내려 그들을 멸하지 아니한다. 그와 같은 뜻인 겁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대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어, 그러니 그렇게 영이 구원받은 자로서 산 자로서 그 절기를 지키는 자는 영원한 세상에서도 하나님 나라에서도 영원한 명절이 딱 되는 거예요. 영원한 규례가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오늘은 십사 절까지만 합시다. 음, 시간이 이제 벌써 삼십 분이 돼서 <clears throat> 십오 절부터 또 나머지 다 하기는 좀 그렇고, 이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가 유월절에 대한 내용인 겁니다. 유월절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거는 그리스도에 대한 말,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먹어야 되는가를 설명하고 계시는 것이고, 그렇게 먹는 자에게는 영원한 유월절에 이, 이, 제, 이, 이것이 기념할 만한 날이 되어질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서두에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서 유월절 양을 함께 먹는 자가 될 것이고, 어, 그렇게 되어진 환난 가운데 그와 같은 어, 온전한 출애굽의 역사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어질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구약이 좀 어렵죠, 그렇죠? 음, 어려워요. 어, 이거는 이제 어, 구약에 있는 말씀들이 신약을 깨달아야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시겠습니다. 십사 절까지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